야, 최면하니까 든 생각인데 누가 그런 말 하더라? 최면으로 전생 보는 거 알죠? 전생을 보면은 10중 8구 누구라고 말하는지 아냐? 아, 저는 공주예요. 아, 저는 왕이에요. 저는 이순신 장군이에요. 한때 이순신 장군님이 좀 유행처럼 돌았던 적이 있어요. 최면 받았던 사람 남자 100명 중에 80명은 이순신 장군이라고 하는 흥이 돌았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웃으면서 이야기했더니 걔가 뭐라고 했는지 아냐? 그 위대한 업적을 쌓은 사람의 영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 영이 잘게 <laughs> 쪼개져서 한 100인분만큼 한 위대한 영은 100인분으로 쪼개져서 이제 한 명 한 명의 영으로 대신한다. <laughs> 분열. 그럼 히틀러는요? 내가 살아생전 이제 죽기 전까지 최면 걸었을 때 네 전생은 뭔가요? 라고 했는데 오른쪽 손을 높게 들고 콧수염을 기르고 미대에서 떨어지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새끼는 못 볼 것 같아요. <laughs> 차마! 야, 봐봐. 누가 나한테 최면을 걸어서 전생에 뭐가 보이나요? 했는데 시방 눈 씻고 뜯어봐도 막 아무리 봐도 히틀러야. 그럼 조선시대 노비예요. 아, 그 배추김치를 쭉 찢어서 고봉밥에 얹어서 먹고 있군요. 아, 마당을 쓸고 있어요 해서 이제 딱 최면에서 깨어날걸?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이 말하겠지. 그때는 김치가 없었는데요? 라고 하면 이제 아굴창 한 대 후리고 도망가야 돼요. <laughs> 누가 자기 전생이 히틀러 보이는데 그걸 그대로 말함.